로지텍 마우스 나윤테크입니다. 오늘 입고된 마우스는 로지텍 G703 화이트 모델이고요. 고장 증상은 휠 튕김 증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일단 로지텍 G703 마우스에서 흔하게 발생되는 엔코더의 휠 튀김 증상은 엔코더를 교체하는 방법, 이 방법이 가장 최선이고요. 마우스를 뜯어가지고 종이를 끼우거나 윤활제를 제거한다든가 접점 부활제를 뿌리는 것은 확실한 효과가 보장이 되지 않은 방법입니다. 일시적으로 종이를 끼우면서 엔코더가 압박이 가해져 가지고 일시적으로 개선되는 경우는 있을 수가 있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치료 방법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특히 G703 같은 경우에는 커넥터 FC 필링 케이블 커넥터 파손으로 입고되는 경우가 많은데 수리가 매우 난해합니다. 그 부분 수리는 엔코더 교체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가 수리 시 엔코더 교체하실 때 배터리를 분리를 하시게 되면 편안하게 그 엔코더 제거가 가능하고요. 엔코더 부분의 PCB의 패턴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특히 문제가 발생되는 거는 요 커넥터에 좌우 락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파손되면 접촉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나윤테크에서는 desolder로 납을 제거하기 때문에 패턴에 데미지를 가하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과감하게 제거하고요. 엔코더 제거가 깔끔하게 완료되었고요. 패턴 상태 매우 좋습니다. 적용되는 엔코더는 TTC 녹색 코어가 적용됩니다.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윤테크에선 참고로 납은 무연납을 사용을 하고요. 전동공구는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전동공구가 없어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사용을 안 하는 것이 아니고 마우스는 전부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나사산에 손상이 가해지기 때문에 전동공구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카메라 수리용 하이오스 CL4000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사용하지 않습니다. 커넥터 체결이 완료되었고요. 테스트를 진행해보고 하단 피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휠 스크롤 잘 되고 있고요. 네, 로지텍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